강남구 논현동 지하철 7호선 학동역 초역세권 위치, 리모델링 및 신축으로 추천하는 빌딩, 유동인구 풍부하며 지가상승 확실한 지역. 안녕하세요, 여기얼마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빌딩을 소개합니다. 지하철 7호선 학동역 도보 1분 초역세권 건물로 제3종 일반주거지역에 위치하였습니다. 왕복 2차선과 4m 도로 접하고 삼거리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우수합니다. 또한 학동로와 논현로 이면에 위치하여 대중교통 이용 및 차량 접근성이 좋습니다. 대지 86평, 연면적 232평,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의 규모인 올근생 건물로 공부상 주차 5대이며 실제 6대 자주식 주차가 가능합니다. 본 건물 인근으로 오피스 상권과 특히 가구거리로 형성되어 있어 공실률 매우 낮은 지역이며 추후 재임대 및 신축 시 예상 임대 수익률은 유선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최종 매매가는 135억 원으로 평당 1억 5천만 원대로 시세 대비 합리적인 매매가로 진행 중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